아, 액박 패드는 무조건 지원하죠. 웬만하면. 여러분도 이렇게 출근하고 싶어요? 정신병 걸려서 금방 죽습니다. 이렇게 맨날 이렇게 출근하면. 어, 완전 지구다. 우와. 우와. 태양계 아니야 이거? 이야, 미쳤어. 야, 이 동네 개 이뻐 여기. 우선 우주정거장에 잠깐 가죠. 어, 우주정거장 여기 새끈하다. 이 동네는 다른 인종이 살고 있나봐요. 일르라미리. 와, 이거 출발하자마자 바로 정면에 지구 같은 거 보이네. 쩌네. 저 오른쪽 밑에 있는 저 빨간색은 뭐죠? 저 도대체 아까부터 신경 거슬리네. 어, 야, 여기는 아까 걔네보다는 약간 뒤처지는 애들인 것 같은데? 안녕? 준장? 준장? 얘네 저건가 본데? 군대인가 본데? 어? 아, 코벡스 Convergence Cube 여기서 팔면 쓰면 오만 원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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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쉘 헤리디움 여기서 구십사 퍼센트인데. 씨. 야, 갖다 버렸네. 갖다 버렸어. 아, 갖다 버렸어.
갖다 버려버렸어. 아, 여기 있네. 헤리듐 나이스. 어우, 헤리듐 무지하게 비싸. 와, 티타늄도 겁나 비싸네요. 뭐 다 팔아. 티타늄, 헤리듐 미쳤네요 가격. 도라 도라방 도라방구대 도라 도라방구니와 교대 오쿠리시마스. 우선은 어, 엿됐다. 어, 야, 반물질 안 판다. 어떡해? <laughs> 어떡해? 여기 반물질 안 팔아.
오승근 선생님이 부릅니다. 팔기 전에 달에.
<laughs> 오승근 선생님이 누구야? 침입자? 나보고 침입자라 그러는 거야? 자, 동의원서 줄게. 내 멀티툴을 붙잡고 다시 내 바이저에 대고 침을 퍼부으며 짖는다. 천사는 내가 소유 보유한 원소를 보여주는 표시기를 기다린다. 나는 안정을 유지하려고. 어, 박수 치는 거 봐. 머리에 못이 달려있네요. 편향 강화 시그마, 편향 방어막 보조 유닛. 아유, 기술 또 있네. 산탄 어댑터? 와우! 오, 산탄 개좋지. 어, 산탄 마음에 들죠. 얘네 또 아틀라스 패스가 버전이 삼이 필요하네. 저런 거 뽑으면 시원해질 것 같다고요? 의사 하세요, 의사. 의사 하시면 됩니다. 좀 얘네 반물질 파나 좀 만나봐야 되겠다. 혹시 반물질 파시나요? 아저씨 바이킹이네. 상병이고. 함선을 주문? 함선도 살 수가 있어. 와, 이십사 슬롯! 이십사 슬롯? 백오십만 원? 미친 새끼가 아닌가. 제발. 어? 너 헤리듐 좀 갖고 있어? 헤리듐 안에서 팔면 개... 어? 야, 너 헤리듐 왜 이렇게 많이 들고 있어, 짜식아. 헤리듐 안에 갖다 팔면은 겁나 비싼데. 잠깐 있어봐봐. 어. 창조경제 개 미쳤구요.
왜 못 사? 야, 이씨, 슈트, 이씨. 그거 넘기면 되잖아! 야, 쟤 출발하려 그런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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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안돼, 안돼. 가지마. 있어봐, 있어. 그나마 얘네는 표, 표정을 보, 그나마 좀 알 수가 있어서 다행이네요. 표정이 안 보였으면 개짜증났을 텐데. 아, 얘도 없네. 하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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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거 약간 국전에서, 요 국전에서 아저씨 바이오 하자드 파이브 얼마에 사세요? 어, 이만 삼천 원 매입합니다. 어, 저기요, 바이오 하자드 파이브 파시려고요? 네, 그거 저한테 그냥 파시죠. 여기다 팔면은 삼천 원 더 주고서 사야 되니까 제가 천 원 더 드릴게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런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장사, 장사하고 있는데 장사하는 그 앞에서 지금 사고 파는 거 아니야? 눈앞에서 장사하고 있는데. 아까 해리즘 비싼 거 맞았죠? 이거는 국전을 다닌 사람만이 웃을 수 있는 거였기 때문에 못 웃을 거면 가만히 있어. 플루토늄을 개비싸게 사네? 어, 이 플루토늄을 비싸게 사면 내가 팔아줘야지, 플루토늄을. 그렇지 않습니까? 일로 와봐. 플루토늄 내가 비싸게 팔아줘. <laughs> 입에 아니야. 입에 왜 그런 게 달려. <laughs> 입에. <laughs> 야이씨. 아이, 깜짝 놀랐네. 아이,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중간 브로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제가 중간, 중간 브로커거든요. 아까 그 새끼잖아.
오케이. 한번 돌아가 보자고. Yesterday day. 너가 바로 크, 이거 봐. 카! 아, 이거 봐요. 바로 이 맛. 바로 이 맛이요. 그나저나 그건 안 들어오나? 큰일 났네. 아, 나 여기서 못 나가나 그러면? 반물질 없으면 나 자살 각인데 이거. 새끼들 자꾸 나갔다 들어왔다. 어? 이거 처음 보는 거다. 착륙 착륙 여깁니다. 귀여운 거 타고 다니시네요. 참새 같은 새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예. 공범? 뭔 공범이야. 제주? 제주 사람인가? 어? 바이킹 단검? 호호. 아, 이씨. 망했어. 반물질 어디서 구하냐? 생산? 외계 공장 신호를 따라가세요. 어, 반물질 제조법 획득! 오케이. 마 우주선은 아까부터 있었습니다. 아, 이게 하나하나 퀘스트가 약간 앞에 있군요. 와, 어디야? 어, 대, 어, 대각선으로 들어갑니다.
잠깐만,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정은이 기법 써야 되겠다. 탄도 미사일 샷. 사, 삼, 이, 일. 오, 근데 여기 항성에 가면 바로 죽지 않을까요? 와, 여기는 완전 저거네. 엄청 예쁜 도시네. 풀도 많고. 방사능 폭풍? Holy shit! Holy shit, the fuck, 문 열어줘! 문 열라고, 이 새끼야! 문 열어, 이 새끼야! 문 열라고, 나 뒤져, 제발. 부탁이야. 문 열어, 제발. 제발 문 열어, 제발. 야야야. 하지마, 나 죽어. 나 죽어. 재미없어, 이런 거 재미없어. 모든 현실은 게임이다. 이언 엠 뱅크스, 게임의 명수. 아니, 방사 이걸 어떻게 뚫고 들어가 그러면. 잠깐만, 내 거 그 하나 만들 수 있을 건데. 그래서 방사능 모듈 만들 수 있을 건데. 방사능 편형기, 그렇지. 됐어. 우. 후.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파괴를 하고 들어가야 된다? Shit the fuck. 됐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들아, 들어와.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경보를 끄고 제조법을 확인하세요.
내 발밑에 어디선가 자동화된 기계들이 알 수 없는 주인으로 작업을 수행 중인 것 끝없는 소리가 들린다. 반물질 제조법을 챙긴다. 이 지식이 있으면 퍼즐의 마지막 조각인 워프셀을 만들 수 있다. 아무데나 여행을 다닐 수 있고 아틀라스를 따라가야 할까 아니면 나다와 폴로를 찾아야 할까? 반물질! 전차 증기와 헤리듐 아연? 전차 증기는 어디서 얻냐? 여러가지 하고 있네. 이건 뭐야? 응? 전자?
기술 재충전.
전자 제품 제작. 전자 증기 고정액. 아, 고정액이군요.
극한 야간 방사능 감지.
극한 야간 방사능이요? 갑자기 왜요? 왜 때문에 갑자기? 음, 증폭 시그마 이건 미친듯이 나오네요. 우선 여기서 떠나야 되겠죠? 요, 이 마을에서 이 동네에서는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금방 뒤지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동굴 속으로 들어가서 방사능을 좀 피해보죠. 과연 오픈 마인드지만 방사능을 피할 수 있을지.
방사능 보호 안정 중.
어, 맞네. 안정되네. 이거 그냥 이걸로 깨야 돼. 그렇지. 시원시원하잖아요?
극한 야간 방사능 감지. 기후 경보. 폭풍 접근 중.
폭풍이 어딨어 임마. 폭풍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방사능 보호 감소 중.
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내 비행기 어디 갔냐? 어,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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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Holy shit. 이 동네는 살게 못 된다, 야. 우선 나가죠. 저 옆에 있는 달에 가봅시다. <laughs> 이분이 그 유명한 holy shit충인가요? 자, 이럴 때 가면서 뭔가 만들고 노는 거죠. 자, 어디 보자. 음, 이런 거 말고. 아, 이것도.
기술 재충전.
아, 이거